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육일 에, 오렌지주식 에, 행운토끼 차트 분석 채널 에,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무료 추천주 하나 드립니다. 어, 씨제이 대한통운인데 에, 뉴스가 하나 떴네요. 일요일에도 오네. 쿠팡 독주 막아라. 다시 불붙는 택배 전쟁. 씨제이 대한통운이 이제 쿠팡 못지않게 일요일에도 막 새벽 배송으로 막 보내고 그러나 봐요. 아, 이거 참 이런 거 참 이렇게까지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싶은데 참 경쟁이 뭔지 좁은 땅에서. 음. 저는 차트 관점으로 예, 제 검색기로 뽑은 겁니다. 자, 월봉 보실게요. 이제 여기서 상승 추세를 탔죠. 상승 한 번, 예, 하면 아, 여기 보통 세 개가 나오더라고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제 오른 다음에는 이제 조정을 줍니다. 아, 얘가 여기 절반 정도, 요게 기준봉이죠, 요게. 예, 자, 다시 볼게요. 요 장대 양봉의 기준봉인데 요 절반 정도에서 횡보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 씨제이 대한통운은 음, 상승 추세를 타게 될 것 같아요. 요 기준봉보다 아래가 아니고 기준봉보다 위에서 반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예, 여기서는 제가 하락한다고 예, 설명하느라고 고양이를 그렸던 자리입니다. 하락할 땐 하락한다고 알려줘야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예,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예, 반등. 그 다음에 예, 기관하고 외국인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에도 들어오고 이십육 일에도 들어오고. 그래서 씨제이 대한통운은 음, 요때 한번 큰 파동을 만들었죠. 다시 저는 다시 올라가는 산을 만들 거라고 봅니다. 다만 예, 만들 것처럼 하다가 또 빠질 수도 있겠죠. 예, 손절가 요거의 저가로 볼까요? 요 캔들 손절가 구만 천사백 원 잡고 매매합니다. 예, 음, 내일 아침에 예, 이제 분할 매수 하시면 되죠. 예. 제가 봤을 때 십만 원 이하에서 이렇게 분할 매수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근데 어디까지, 만약에 오르면 어디까지 오르냐. 음, 적어도 여기, 여기는 넘겠죠. 십이만 육천 원은 넘을 것 같습니다. 예, 씨제이 대한통운 돈도 잘 벌고, 예, 주가도 팍팍 올랐으면 좋겠네요. 예? 예. 성투하세요. 이상입니다.